억지로라도 먹어. 삼켜.
닭가슴살 다이어트 21일차 97.2kg. 모든 준비 운동이 끝났다. 결전의 날 20일 전. 40일 동안 20kg 감량 도전인데 이대로 계속하다간 실패할 테지. 하지만 난 포기는 안 한다. 내게도 기적 같은 일이 생겼으면 좋겠다. 끝까지 가보자. 댓글이 달렸다. 닭가슴살 대체 언제 나오냐고. 이제 닭가슴살과의 전쟁 시작이다. 앞으로는 닭가슴살만 먹는다. 난 달라진다. 난 변화한다. 아주 무시무시한 다이어트를 보여주마. 운동할 땐 사자처럼, 식단은 토끼처럼. 토끼 토끼. 아침 저녁 하루에 두 끼만 먹고 버틴다. 오늘 총 닭가슴살 2조각에 밥 300g 조금씩 줄여나가자. 편의점에서 닭가슴살 소세지를 사왔다. 다이어트 중이라도 이 정도는 먹어도 괜찮잖아. 그리고 갈증나서 딱 한 잔만 먹고 자야겠다. 더 이상은 먹지 않는다. 오늘 반전은 없다. 하루만 먹는데도 너무 힘들다. 과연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? 닭가슴살 다이어트 21일차. 이렇게 또 하루가 지나갔다. 아, 찍지 말라니까. 이거 그래도 닭가슴살인데. 이거 닭가슴살인데. 명심해라. 생각 없이 먹은 간식들이 쌓이고 쌓여 너의 거대한 몸뚱아리가 되었다는 사실을.